네, 안녕하세요. 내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중고차 차프리 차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기아 쏘울 디젤 모델입니다. 어, 출시 당시에 미국에서 인기가 많았던 그런 모델이고요. 유럽에서 충돌 테스트 최고점인 별 다섯 개를 획득한 그런 모델입니다. 이천구 년식에 십칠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U 최고급형 모델이며 사고는 단순 외판 교환만 있습니다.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이 차의 금액은 삼백만 원입니다. 자, 동일 연식의 수동 미션 차량보다도 금액이 좋습니다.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쏘울은 국내 첫 소형 에스유브이로 어, 당시부터 지금까지 꾸준한 인기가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는 소형 에스유브이가 각 제조사마다 출시가 되었지만 그 시발점은 이 쏘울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차량입니다. 이쁜 디자인과 실용적인 공간을 겸비했으며 아주 훌륭한 연비까지 제공하고 있는 쏘울입니다. 어, 남녀노소 누구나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차량이니까 많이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쁜 외관부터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외형이 되게 동글동글하니 이쁘게 생겼어요. 약간 모닝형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외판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저희가 손볼 만한 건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면은 저희가 광도 다, 다 냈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를 보여줍니다. 물론 차량 연식이나 주행거리가 있기 때문에 완벽하다 볼 수는 없겠지만 이 정도 금액대에서 이런 차량 만나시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소형 에스유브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외관 한번 쭉 같이 둘러봤는데요. 조금 더 아기자기한 면이 보이는 내부로 한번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주 귀여운 쏘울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눈에 띄는 건 컴팩트한 디자인의 핸들이고요. 딱 잡았을 때 안정감 느껴지는 그런 핸들입니다. 아주 연비가 좋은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걱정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라디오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어이구, 아주 훌륭하게 잘 나오네요. 그리고 지금 에어컨도 엄청 잘 나옵니다. 요즘에 무더위 엄청 심하잖아요. 와, 이 소리 들리십니까? 이 정도로 찬바람 잘 나오는 차는 드뭅니다. 정말 시원한 운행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는 썬루프가 있습니다.
잘 움직이죠? 시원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썬루프도 들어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션을 움직였을 때 변속 충격도 디젤 차량에 비한다면은 매우 훌륭한 정도의 미션 변속 충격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디젤 연비 좋은 차량인데 좀 저렴한 차를 찾고 싶다, 그렇다면 바로 연락 주십시오. 실내 공간도 넓기 때문에 영업용으로 쓰셔도 크게 손색이 없을 만큼 좋은 차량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쏘울 차량 알아봤는데요. 저희 영상 보시고 너무 저렴해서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차프리가 소정의 계약금만 넣어주시면 계신 곳까지 홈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 연락주세요. 또 다른 매물도 많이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